네, 네이버 사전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네이버 사전은 네이버 들어가자마자 네이버 사전이라고 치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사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네이버 중국어 사전 뭐 이 정도로 쳐주시고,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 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어 뭐 직업상인 이유도 있긴 하겠지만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그냥 아예 어 인터넷을 키자마자 첫 페이지로 나오게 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공부법 중에 하나인데, 왜 그러냐면은 네이버 사전에 이렇게 딱 키자마자 오늘의 회화라고 해가지고 오늘의 회화가 한마디씩 이렇게 하루마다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보면서
胡味儿可真大呀！
네, 그 회화 공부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뭐 이제 단어 퀴즈라고 해서 퀴즈 풀기, 뭐 심심할 때 그냥 들어와가지고 어, 들어 이렇게 단어 퀴즈를 할 수 있는 코너도 있기 때문에 처음으로 페이지를 아예 그냥 지정해 버리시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바로바로 컴퓨터를 켜거나 핸드폰을 켜가지고 이제 검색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뭐 목록에서 고르는 게 아니고 바로 첫 번째에 페이지가 있으면은 바로 검색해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리하겠죠. 네이버 사전은 근데 일단 이제 검색하는 방법, 검색이 가장 주된 기능이기 때문에 처음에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자면요. 일단은 쉽습니다. 뭐 중국어 폰트가 안 깔렸다라고 하는 가정하에서 보통 친구들이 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병음을 치시면 돼요. 그러면은 电脑라고 해서 컴퓨터라고 하는 단어를 병음을 치게 되면은 이렇게 리스트가 한 번에 쭉 뜨게 됩니다. 컴퓨터와 관련된 단어들이. 그럼 자기가 원하는 단어 电脑라고 하는 거 떴나 확인하고 들어가서 그 단어를 검색을 하시면 돼요. 근데 또 에이치에스, 어, 이 네이버 사전이 되게 좋은 이유가 지금 보시는 요쪽에 HSK 일 급 단어라고 해가지고 HSK 급수가 옆에서 달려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 내가 검색한, 검색한 단어가 HSK 몇 급 단어에 포함되는 거고, 아, 이건 내가 좀 주력을 해서 외워줘야 되는 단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것도 되게 좋겠죠. 자, 그리고 뭐 이제, 이제 보통 보면은 병음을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한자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주 좋은 기능이 여기 옆에 보시면 돋보기 옆에 펜 그림, 펜글씨 같은 그림이 있죠. 연필 그림이 있는데 이걸 딱 누르시면 이제 펜인식 기능이 가능해요. 옛날에 뭐 전자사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펜인식 기능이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그냥 뭐 니라고 하는 단어 대략 약간 필기체처럼 막 흘려서 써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쓰게 되면 오른쪽에 이렇게 어, 자기가 쓴 한자와 비슷하게 생긴 단어들을 이렇게 딱 다 출력을 해두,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기가 어, 찾고 싶은 단어를 클릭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옆에다가 이렇게 입력어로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니 뒤에다가 이제 뭐 면이라고 해서 너네들이라고 하는 단어 지금 찾고 싶으면은 옆에 또 떠있죠. 면 누르셔서 니먼 검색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사실상 검색 기능은 이렇게 딱 두 가지만 사용하면 돼요. 변, 어, 병음을 입력한다던가 아니면은 지금처럼 이제 실제로 펜인식을 해서 입력을 하는 방식, 아니면 뭐 그냥 대놓고 너희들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은 이제 너희들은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어떤 한자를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보여주게 되죠. 자, 그러면은 어, 또 네이버 사전 중에서 하나 좋은 게 어, 되게 공유를 되게 많이 들여놨어요. 보통 보면은 이렇게 옆에
你们，
你们，
이렇게 스피커 버튼을
你们，
你们，
누르게 되면은 여자 성우랑 남자 성우가 한 번씩 한 번씩 발음을 해주게 되고요. 뭐 컴퓨터 같은 것도 다시 한번 볼게요.
电脑，
네, 근데 컴퓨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 보통 여자 성우나 남자 성우가 혼자 발음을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럴 때는 보통 사람의 육성이 아니고 컴퓨터의 음성이기 때문에 살짝 발음이 불분명할 때도 있기는 해요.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되게 도움이 되는 컨텐츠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어, 컴퓨터 같은 거, 네, 이것도 컴퓨터
电脑，
电脑，
발음이네요. 네, 그럼 다른 걸로 한번 발음해 볼까요? 보통 한 글자짜리는 되게 사람의 음성으로 바로 녹음한 게 되게 많은데,
修，
네, 요런 것들 아니면은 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어, 수리하다 라고 하는 것도 한번 발음 들어보면,
修理，
修理，
네, 이렇게 명확하게 발음을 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듣기 실력도 상당히 많이 늘 수 있거든요. 어, 그러면은 또 이제 네이버 사전 중에서 아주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이거는 많이 모르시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뭐 예를 들어서 한자가 되게 어려운 한자가 있다라고 쳐보세요. 어, 되게 제일 어려운 한자로 한번 가볼게요. 어, 이기다라는 뜻인데,
赢，
네, 지금 보시면 이기다라고 하는 거 지금 화면에서 거의 불분명하게 보일 정도로 되게 작게 보여서 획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 지금 느껴지시죠? 근데 보통은 두 글자를 칠 때는 안 나오는 기능인데 딱 한 글자씩 쳐서 나올 때 나오는 기능이 있어요. 바로 한 글자씩 쳐서 잉이라고 하는 거를 넣고 검색을 했을 때 그 밑에 있는 요 단어를요 한번 클릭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 한자가 되게 크게 뜨는데 더 크게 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오른쪽에 바로 획순 보기 십칠 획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획순이라고 하면은 글자를 쓰는 순, 글자를 쓰는 순서인데 그 획순을 보고 싶을 때는 딱 누르면 정말 제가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학생들한테 되게 많이 보여주기도 하는데 획순이나 획수가 중국어에서는 그래도 좀 중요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눌러서 아, 획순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이 한자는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하는 걸 한 번씩 판, 보면서 이렇게 연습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한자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상 그림이기 때문에 머릿속에 많이 그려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획순 보기라고 하는 기능, 제가 정말 되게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어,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이렇게 획수라고 해가지고 획수가 총 십칠 획으로 나오고 쓰는 순서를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는 것도 있기는 한데 그때도 그냥 누르셔서 하나씩 이렇게 아, 이런 획순으로 쓰는구나, 십칠 획이 있구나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시면 좋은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또 좋은 기능이 어, 되게 쉬운 단어인데 여러분들 보통 보면 이 처라고 하는 것도 어, 몇 획이 나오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획, 저기 지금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네, 그쵸? 네 획이 나와주는 게 좋은데 보통 보면은 친구들이 그 두 번째 획에서 꺾이는 획을 끊어서 써서 총 오 획으로 늘려서 쓰는 경우도 많거든요. 자, 근데 이것도 획순 보기 한번 보세요. 네. 니은자로 휘어지는 부분이 끊어지지 않고 한 번에 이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총 사 획으로 끝나줘야 돼요. 요렇게 한자를 외우시기 전에 한 번씩 그림이 지나가는 거를 보면서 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예를 들어서 또 쉬운 단어로 갈게요. 컴퓨터. 지금 컴퓨터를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예문들이 뜬다는 게 되게 좋거든요. 사실상 단어를 하나를 외우는 것보다 문장을 통으로 외우는 것만큼 좋은 게 없기 때문에 아직 예문은
为什么刚买的电脑会出现故障呢？
이렇게 약간 컴퓨터 음성이 주를 이루긴 하지만 이런 예문을 보시면서 아, 내가 사용한 이, 내가 검색한 이 단어가 그 문장 내에서는 어떤 형식으로 쓰이는 건지를 한 번씩 참고를 하실 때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회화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부분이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요 예문 부분을 계속해서 좀 집중적으로 봐주시면은 좀 장기적으로 공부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오늘은 일단은 네이버 사전 검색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팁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